이 선생님 영어 실력이 얼마나 좋은지도 모르고 그것보다는 우리 아이를 잘 가르칠 수 있을까에 관심이 많겠죠?
네.
그러면 한국어를 잘해야 되는 건 맞잖아요. 영어 선생님이지만 결국에는 상담을 해야 되니까.
그렇죠. 네. 네.
어, 그러면 한국어와 영어의 가장 큰 차이는 뭐죠? 전 구, 궁금해서 그래요. 전 영어를 잘 못하거든요. 전 한국말은 잘한다고 생각해요. 어디 가서도.
<laughs> 아, 저도 영어 잘 못하고요.
네. 네. 어떤 차이가 있죠?
영어, 영어는 고유의 리듬이 인토네이션.
인토네이션이 굉장히 강하죠?
네.
네, 그러니까 영어 아나운서들 보면은 막 굉장히 액티비티 하잖아요.
오르락내리락. 네.
어, 그쪽이 맞고요. 근데 중국어도 마찬가지.
네.
굉장히 그 사, 고저 장단이 길어요.
그렇죠.
중국어도 그렇고 일본어도 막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도저 이거 막 장난 아니잖아요.
네.
참 한국어는 재미없어요. 그런 거 보면. 재미없어요. 그래서 더 힘든 것도 있어요.
음.
익숙하지 않은 거죠.
네.
액티비티 익숙하지 않은 거죠. 또,
음.
또 어떤 점이 다르죠? 어순이 다르잖아요. 제일 중요한 건.
어순도 다르고.
예, 어순이 다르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우리가 말할 때 영어는 나는 했다, 나는 안 했다 하고 목적어가 나오니까 분명해요, 이게.
네.
근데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돼요.
그렇죠.
이걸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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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를 하겠습니다. 또는 안 하겠습니다.
결 끝까지.
그래서 조선말은 뭐 끝까지 들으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. 그랬을 때 뭐가 중요하냐? 어미가 중요해요.
음.
말끝. 씁니다.
아,
영어의 do, 뭐 can 이런 것처럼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 부분이. 우리 한국말의 맨 마지막 단어 씁니다. 요게 중요한데 이 부분을 흐려요. 늘려. 그러니까 여기서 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제가 뉴스를 한번 해볼게요.
네.
뉴스입니다. 한명숙 총리는 오늘 오전 열 시 평택 미군기지 이전과 관련해 불법 시위를 자제할 것을 내용으로 하는 대국민 호소문을 발표합니다. 저 어떻게 됐어요?
어.
다 망가졌죠?
네.
잘 나가다가 어미 하나 망가뜨리니까 싹 망가지는 거예요. 이거 이게 한국말이에요.
아,
그래서 끝까지 마무리가 중요한데 그 부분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어떻게 말하냐면 그랬습니다.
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여러분에게 하겠습니다. 이래버리니까 앞에 다 날아가는 거예요. 이 씁니다가 굉장히 중요해요. 우리 말에서. 근데 그거를 모르더라. 그래서 오늘 그걸 배울 거예요.